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김건희특검 검사들이 또 주력으로 해서 3대 특검 검사들 다 데리고 나오려고 했어요. 그리고 네, 자기네들이 반란을 일으키면 자, 그러면 다른 특검에서도 네, 일어나고 특별히 연장은 막겠다.
아, 원래? 쿠데타를 크게 꿈꿨네. 모든 특검을 멈추게 만들겠다.
어찌 됐건 우리가 수사는 마무리할게. 그래서 10월 10일, 11월에 끝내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란 특검과 채상병 특검에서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검찰
아니에요. 일단 채상병 특검은 안 움직였고 내란 특검은 움직였는데 좀 움직였어.
네. 같이 만나긴 했어, 다.
얘기도 다 했어.
네, 그렇죠.
근데 거기는 그냥 섰어. 거기가.
네.
그게
여기도 자, 저기까지.
우리는 거기까지 안 가겠다.
그리고 검찰 내에서 또 여기서 봉화불 피면 검찰 내에서도 또 반란을 일으키기로 했는데 몇 명 글 쓰는 걸로 몇 명 글 쓰다가 말아서
안 하기로
작전을 크게 그렸네, 그림을.
그래서 지금 일으켰는데 다른 데서 저 도와주기로 했는데 안 도와주고 있어서 이 친구들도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반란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건 처벌해야 되는데
본보기로라도 이렇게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거 그냥 넘어가면은 1년이 남았기 때문에 그 불씨가 살아서 제2의 조국 사태 나오고.